예, 안녕하세요. 흐르는 강물처럼입니다. 아, 오늘은 정동진에 와서 정동진 바다 위에 있는 데크길을 따라 쭉 들어오니까 어, 정동진 바다 해시계, 예, 이렇게 그 정동진 바다 해시계를 알려주는 예, 그런 내용이 이렇게 그 데크 위에 적혀 있습니다. 그 요 모양이 어, 요 바다 위에 좀 갈매기들이 여러 마리가 앉아 있는데, 예, 지금 여기가 바로 그 북극성을 가리키고 있는 해시계, 요게 해시계가 되겠습니다. 어, 데크길로 따라서 쭉 들어와야 예, 이 해시계를 예, 볼 수가 있고, 지금 그 북극성을 가리키고 있고 해가 떠서 지는, 지면서 그림자를 통해서 그 시간을 알 수 있는 그 해시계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그 정동진 그 크루즈, 크루즈 호텔 저쪽에 위에 크루즈 호텔, 예, 크루즈 호텔이 이 데크길에 서서 뒤돌아서 보면은 크루즈 호텔이 아주 정확하게 잘 보이고 있고, 그 옆에 또 하나의 그 호텔 건물이 이렇게 두 동으로 돼서 예, 하나로 이루어지고 있는 예, 그 호텔이 되겠습니다. 예, 바다를 바라보고 있으면서 예, 그 크루즈가 그 선실처럼 예, 이렇게 아주 잘 예, 호텔이 예, 이렇게 지어져 있습니다. 예, 이곳에서 동해안을 그 바라보면서 휴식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 밑에 조형물이 예, 그 지금 물을, 물을 지금 품고 품어내고 있습니다. 지금은 아주 무지하게 덥습니다. 예, 바닷바람이 없으면 예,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삼십삼 도, 사 도 이렇게 수온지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데크길을 따라서 이렇게 쭉 뒤돌아보면 예, 정동진 이렇게 시가지가, 시가지가 이렇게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예전에 왔던 그 시계공원, 예, 모래시계 공원, 그리고 그 기차 박물관, 예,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보면은 요것이 예전에 기차 박물관, 그 아래서 찍었던 박물관, 예, 그리고 있고, 여기는 그 포토존이 이렇게, 예, 포토존이 있습니다. 북극을 바라보고 있네요. 위에 앉아서. 그리고 그 너머로, 저쪽 너머로 그 해수욕장처럼 이렇게 쭉 모래, 모래 해변이 있는데, 그곳이 정동진역, 정동진역 앞, 예, 그 해변의 모습입니다. 이쪽이. 한번 좀 당겨 볼까요?
예, 요것이 그 정동진 역 바로 앞에, 역에는 그 고현정 소나무, 고, 고현정 소나, 고현정 소나무가 있고, 모래시계의 주인공이죠. 소나무가 있고, 그 바로 아래, 예, 백사장에 그 해변이 있습니다. 해변 쫙 따라서 해수욕장, 해수욕을 즐기는, 예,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돌아보면, 예, 이렇게, 음, 날이 뜨거워서 그런지 그 많은 사람들은, 예, 그렇게나까지 많은 사람들은 보이지는 않고, 예, 어느 정도, 예, 모인 사람들이, 예, 해수욕을 즐기고 있습니다. 예, 크루즈 호텔, 크루즈 호텔, 음, 예, 망망대, 망망대, 음, 이렇게. 이것이 바로 정동진, 예, 정동진, 예, 휴일의, 예, 모습입니다. 이쪽으로 쭉 이렇게, 음, 아주, 음, 아, 이렇게 영상을 담아 봅니다.